친구라는 단어는 정말 예쁜 것 같아. 싸울 준비 됐어. 나를 얕보지 마. 나한테 맡겨줘. 내가 다 해결해줄게. 예티는 힘이 세다고. 친구를 지키기 위해서 싸울게. 이거 끝나고 또 놀자. 친구는 내가 지킨다.
나는 그저 내게 스며든 역할을 행할 뿐. 시간조차 가두는 얼음은 영원과 닮았구나. 얼음성에 있는 건 고요함과 추위뿐만이 아니야. 누구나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지. 생명은 언젠가 식어가기 마련. 너도 설원을 그리고 있느냐? 두려워 마라.
설원 마을은 따뜻한 등불이 반짝이는 포근한 마을이야. 내 발자국은 세상에 내리는 눈송이가 돼. 거대한 물의 언덕을 뛰어넘는 기분은 최고야. 첫눈이 내리는 날이면 나를 떠올려줘. 작은 방과 창문 너머의 풍경이 내 세상의 전부였던 때가 있어. 끊임없이
제 옷은 푹신하고 튼튼해서 부서질 걱정은 없어요. 눈보라가 불어도 괜찮아요. 반드시 그칠 테니까요. 소복이 눈이 쌓인 설산은 정말 조용하죠. 눈보라 치는 날이면 유독 길을 잃는 양이 많답니다. 하얗게 내리는 눈이 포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거센 눈보라가 쳐도 빛이 있다면
스노우킹은 좋은 친구야. 눈을 많이 모으면 커다란 친구도 만들 수 있어. 하얀 눈을 보면 마음이 평온해져. 외로울 때는 친구를 만들어봐. 난 추운 게 두렵지 않아. 눈덩이를 굴리면 눈덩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언제 눈이 올까?
숲속에 있는 모든 게 다 내 친구야. 숲속 동물들이 좋다면 나도 좋아. 난 몸집은 작지만 달리기는 숲에서 제일 빨라. 숲에 항상 불청객만 찾아오는 건 아니더라. 초코나무 도토리 어디에 묻어뒀더라? 나무들도 화낼 줄 알아. 그냥 참는 거라고.
코코아만큼 달콤하고 따뜻한 연주가 듣고 싶어. 뜨거운 코코아는 한 모금씩 천천히 마셔야 해. 연주회에서도 코코아를 마실 수는 없을까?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는 코코아는 참을 수 없어. 퐁당퐁당 마시멜로우 넣는 소리를 들어봐. 찬바람.